마늘과 이것 같이 먹었더니 몸에 기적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마늘이 세계에서 가장 몸에 좋은 10대 건강식품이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마늘하면 대한민국이라 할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마늘 소비량은 엄청난데요. 하루에 마늘을 반쪽씩 섭취하면 위암 발생 위험이 50%, 대장암 발생 위험이 30% 정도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특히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암을 예방하고 치매를 예방하는데 굉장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은 우리가 몰랐던 굉장히 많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비타민B, 알리신, 셀레늄, 스코르디닌 등 영양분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마늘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마늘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3가지와 반대로 마늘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늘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 첫 번째는 마늘 장아찌입니다. 마늘 장아찌는 한국의 전통적인 반찬 중 하나로 다양한 식당이나 가정에서 자주 즐겨 먹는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마늘 장아찌는 마늘을 발효시켜 담은 것으로 그 특유의 맛과 향은 한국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마늘 장아찌에 사용되는 설탕이 건강에 굉장히 안 좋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활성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성분이 항산화 및 항암 효과 등 암 예방이나 치매 예방에 좋은 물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늘 장아찌에 들어가는 설탕은 고칼로리이면서 영양소가 적은 식품인데요. 과다한 설탕 섭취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같은 건강 문제를 유발합니다. 마늘 장아찌를 만들 때 생각보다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 설탕은 지방간을 만들고 비만하게 만들어 우리 몸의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듭니다. 결국 혈액이 응고되어 심혈관 질환을 만들고 비만과 당뇨를 만들어 각종 만성질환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늘 장아찌를 드신다면 꼭 설탕량을 극도로 줄여 드시거나 설탕 대신 천연 꿀과 같이 드시는 것이 몸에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서 갑자기 땀이 많이 나거나 몸이 쉽게 처지지 않나요? 이럴 때 꼭 챙겨 드시면 좋은 것이 있는데요. 바로 마늘즙입니다.
보통 마늘은 생으로 먹으면 맵거나 독해서 구워 먹거나 쪄 먹거나 다른 음식에 넣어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이렇게 먹는 것보다 마늘즙으로 마시면 쉽고 빠르게 마늘의 효능을 다 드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이나 당이 많은 음식을 자주 섭취해서 혈액 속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몸속 혈관 속 혈액이 중성 지방과 섞여 혈액이 끈적하게 변하게 되고 혈액이 막혀 동맥경화 및 심장질환 등 다양한 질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마늘즙에는 아조엔, 피라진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혈액 속 중성 지방을 분해하고 혈류를 개선시켜 몸속 혈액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결국 마늘즙을 하루에 한 번씩만 드셔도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및 뇌졸중 같은 증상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마늘즙을 드실 때는 꼭 주의해야 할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로 수술을 앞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절대 수술을 앞두고는 마늘즙을 피하셔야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이 수술을 앞두고 있으니 미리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어둬야겠다고 생각해서 건강보조식품을 챙겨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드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마늘즙이나 인삼은 아무 때나 먹어도 괜찮을 것 같지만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이라면 마늘즙이나 인삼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마늘과 인삼, 산삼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 혈액의 응고를 막기 때문입니다. 좀 전에 마늘즙이 혈액 개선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요. 바로 이 알리신이 정상인들에게는 좋은 성분이지만 수술을 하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뭐든 알고 드셔야 보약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수술을 앞둔 환자나 혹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미리 의사와 상의하고 수술 전 2주 전에는 섭취를 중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혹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돼지고기 삼겹살인데요. 이 삼겹살이 마늘과 굉장히 궁합이 좋은 음식입니다. 우리 몸의 체력을 보충하는 데는 돼지고기가 최고인데요. 돼지고기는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이 굉장히 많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고 몸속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또한 돼지고기에는 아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고 상처를 쉽게 치유해줍니다.
이처럼 몸에 좋은 돼지고기이지만 돼지고기가 마냥 몸에 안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돼지고기를 먹을 때 수육으로 먹기보다는 구워서 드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삼겹살의 경우 비계 등 기름진 부위가 많아 혈액 및 혈관 건강에 좋지 않고 비만의 원인이 되는 포화지방산이 많은데요. 돼지고기를 숯불이나 후라이팬에 굽게 되면 유해물질인 벤조피렌이라는 독성물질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마늘이 체내에 흡수된 벤조피렌의 독성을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마늘에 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생마늘보다 굽거나 익힐 때 더 많이 발생합니다. 또한 마늘을 굽게 되면 알리신이 분해되면서 아조엔이라는 새로운 성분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아조엔은 혈소판 응집을 방해해 혈전 응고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그러므로 돼지고기를 구워 드실 때는 반드시 고기만 드시지 마시고 마늘과 야채를 곁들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보통 돼지고기를 많이 먹으면 살이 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사실 건강을 해치는 주범은 돼지고기가 아닌 정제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입니다. 실제로 혈액의 중성 지방이 증가하는 것은 고탄수화물 식사로 인해 발생하는데요. 중성 지방은 간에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으로 이는 과식이나 고탄수화물인 흰쌀밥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입니다. 또한 돼지고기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 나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콜레스테롤은 뇌와 신경세포를 구성하는 필수 영양소인데요. 콜레스테롤이 부족하면 오히려 사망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삼겹살을 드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구워서 드시는 것보다는 수육으로 쪄 드시는 것이 몸에 훨씬 좋고, 만일 삼겹살을 구워 드신다면 비계 섭취를 최대한 줄이고 아까 말씀드린 마늘과 야채쌈으로 드시는 것이 몸에 좋습니다. 그런데 요즘 빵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빵이 있는데요. 바로 마늘빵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은 다들 드셔보셨을 텐데요. 사실 마늘빵이 굉장히 맛은 좋습니다. 하지만 마늘빵을 먹는다고 해서 건강한 빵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늘빵 역시 밀가루와 설탕으로 만들기 때문에 탄수화물 함량과 당 함량이 상당히 높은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간에 중성 지방이 껴서 각종 질병이 생기게 되는 원인이 바로 이 탄수화물과 설탕입니다.
또한 마늘빵은 버터나 기름으로 튀겨낸 빵이라서 그냥 구운 빵보다도 더 많은 트랜스 지방 함량이 높은데요. 이 트랜스 지방은 결국 우리 몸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을 일으킵니다. 마늘이 항암과 항산화 작용을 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몸에 좋은 식품이라 생각해서 탄수화물과 설탕이 많이 함유되고 기름에 튀겨진 마늘빵을 먹게 되면 오히려 몸에 독을 쌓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늘빵을 드시기보다는 오히려 기름에 튀기지 않은 갓 구운 빵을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초반에 마늘장아찌를 설명하면서 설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음식이든 설탕을 대신할 몸에 좋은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꿀입니다. 건강에 여러모로 좋은 꿀은 웬만하면 그 어떤 음식과도 궁합이 좋은 천연 물질인데요. 이 꿀에는 포도당과 과당이 80%를 차지하고 양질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비롯해 풍부한 아미노산과 칼슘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꿀의 핵심 성분은 바로 프로폴리스, 로열젤리 등의 성분인데요. 여러분도 잘 알듯이 이 성분들이 우리 몸속 면역력을 최대치로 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늘과 꿀을 같이 드시면 그 어떤 보양식과도 견줄 수 없는 훌륭한 보약이 되는데요. 마늘의 알리신이라는 향균 성분과 꿀의 프로폴리스의 성분이 결합하면 면역력이 2배가 되어 몸속의 유해균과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해서 나이가 들수록 잘 걸리는 대상포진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의 폴리페놀 성분과 꿀의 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만나 2배로 노화를 예방하고 암 예방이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마늘과 꿀의 조합은 천연 보약이라 할 수 있는데요. 마늘꿀 절임으로 만들어 아침 공복에 드시면 진짜 효능이 2배가 되어 체력이 쑥쑥 올라가는데요. 아침 식사 전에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신 다음 마늘꿀 절임을 3알 정도 매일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마늘꿀 절임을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생마늘 껍질을 벗기고 물에 씻은 후 물기를 말려주고 통마늘을 그대로 꿀단지에 넣거나 잘게 잘라서 넣거나 또는 다져서 꿀단지에 넣습니다. 꿀단지를 밀봉한 후 어둡고 서늘한 곳에 약 2주간 보관 후 아침에 한두 알씩 꺼내 드시면 됩니다.
혹시나 생마늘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생마늘을 후라이팬에 볶거나 오븐기에 20분 정도 구워서 꿀단지에 넣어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꿀을 이것과 같이 먹으면 암 예방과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사과입니다. 하지만 이 사과에도 궁합에 맞는 음식이 있고 그렇지 않는 음식이 있는데요, 지금 나오는 사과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